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본문으로 사도행전 강해 스물다섯 번째 시간, 피할 때와 갈 때 그리고 되돌아갈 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민망한 예이지만 고스톱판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못 먹어도 고, 보통은 배짱 두둑한 분들이 사용하는 말이지요. 물론 저는 상황을 따지고 던지는 승부수겠지만 상황을 넘어가 보겠다는 의지가 지배적입니다. 이런 판은 정상적인 판이 아니기 때문에 경우의 수를 고려하되 막가파식의 결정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경우라면 경우의 수, 상황 등을 고려한 결정을 해야 합니다. 더욱이 옳고 그름에 대한 도덕적 판단을 해야 합니다. 모든 조건이 혹은 상황이 좋더라도 옳지 않으면 그렇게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을 결정하는 원칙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진리이고 또 다른 하나는 상황입니다. 진리와 상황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옳고 그름에 따라 피할 때와 갈 때 그리고 돌아갈 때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안디옥에서 정치적 추방을 당한 바울과 바나바 두 사도는 억울해하기보다는 당당하게 발의 먼지를 털어내고는 이고니온으로 왔습니다. 이곳 이고니온도 안디옥과 마찬가지로 두 사도가 전하는 복음을 많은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믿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안디옥에서도 복음의 역사가 놀라웠는데 여기서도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믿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반드시 방해 아니면 박해가 있게 마련인데 이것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이 절 말씀입니다. 여기서도 자발적 방해나 박해가 아닌 선동에 의한 비자발적 방해 행위에 가담한 것입니다. 마치 일당을 받고 데모 집회에 나온 비자발적 군중들과 같습니다. 그러나 혁명의 역사는 언제나 비자발적 군중이 아닌 자발적 군중에 의해 쓰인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 이고니온에서의 방해작전을 대하는 두 사도의 대응 태도는 안디옥에서의 대응 태도와는 사뭇 다릅니다. 안디옥에서는 먼지를 떨어버리고 떠난 반면 여기서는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이었습니다. 안디옥에서의 경험이 배짱을 두둑하게 만들었나요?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믿음이 좀 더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 여하튼 복음을 향한 방해와 박해는 결코 떠나는 법이 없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오래 버티던 바울과 바나바는 이러한 위급 상황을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자리를 옮겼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두 사람은 버틸 때까지 버텨보자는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버티기보다는 도망가야 할 때, 피해야 할 때였습니다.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고 복음을 더 전해야 할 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피하여 루스드라로 간 것입니다. 루스드라에 가서 여전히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고쳐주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상 못한 일을 일으켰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바울과 바나바가 졸지에 신의 반열에 등극된 것입니다. 바나바는 제우스, 바울은 헤르메스로 추앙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약 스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두 사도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는 사실이 아니기 때문이고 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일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두 사도는 목숨을 걸고 이 일을 저지하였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우리 주변에는 자기가 하나님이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 그 영광을 누리는 인간들이 많습니다. 분명히 말하건대 하나님의 것을 가로채는 순간 끝입니다. 이에 대한 성경의 사례들은 즐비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사실을 너무도 잘 알기에 목숨을 걸고 저지하였던 것입니다. 저지란 무리를 말림입니다. 이 일이 혁명입니다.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무리들을 저지하고 그들이 세운 판을 뒤엎는 것, 이것이 혁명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했고 바울과 바나바가 그 일을 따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 전체주의, 파시즘, 나치즘, 독재정치 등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혹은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로 가장해서 나타납니다. 한국 사회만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교회도 이런 행위를 태연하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저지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입니다. 기도나 하고 착하게만 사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옳지 않은 것은 저항하고 판을 바꾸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이 행위가 우리가 갈 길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갈 때입니다. 기득권자들은 언제나 집요합니다. 자리와 가진 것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이지요. 유대인들이 안디옥에서도 오고 이고니온에서도 와서는 루스드라 시민들을 선동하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두고 도시를 혼란하게 하는 자들이라며 공작정치를 하였습니다. 이에 선동당한 이들이 돌로 바울을 쳤습니다. 얼마나 세게 맞았는지 바울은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 죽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바울을 도시 밖으로 끌어내다 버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울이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 있었던 것입니다. 아니면 살아난 것입니다. 바울은 그 길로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여기서도 많은 제자들이 생겼습니다. 이후 다시 왔던 길을 되집어 갔습니다. 더베에서 루스드라로, 이고니온으로, 안디옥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갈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도시들을 들르면서 한 일들은 믿음을 든든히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각 도시의 제자들에게 두 가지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하나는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였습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여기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 율법주의에 기댄 복음, 즉 율법적 복음이 순수한 복음을 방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복음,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많은 환난은 글자 그대로 많은 어려움입니다. 바울이 박해자들에 의해 돌에 맞아 죽은 일이 환난입니다. 도시를 어지럽게 하는 빨갱이라는 누명을 쓰는 것도 환난입니다. 이런 환난을 주님을 위해 많이 겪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게가 아닌 많이 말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더 많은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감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각 교회의 장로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밤빌리아를 거치고 버가를 거쳐 안디옥으로 되돌아갔습니다. 돌아갈 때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갈 때와 되돌아갈 때를 잘 구분해야 합니다. 무작정 고를 외치면 안 됩니다. 무조건 갈 때라고 고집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아무 때나 되돌아가서도 안 됩니다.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 때를 놓치면 큰 불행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그런데 때를 놓치는 사람들이 제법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때를 기다리고 때를 맞춰 움직이고 때에 맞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뜻이요 시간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지금이 그때인가에 민감해야 합니다. 안디옥 교회로 되돌아온 그들은 그간의 사역을 보고하는 보고대회를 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이 두 사람은 긴 전도 여행을 했습니다. 주께서 가라고 하셨기에 갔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그들을 반긴 것 못지않게 많은 환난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때로는 피하기도 했고 되돌아가기도 했습니다. 도망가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돌에 맞아 죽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환난들이 그들을 비겁하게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정치적 선동에 결코 놀아나지도 않았습니다. 정치적 협박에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하나님의 시간과 시간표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주님의 선동과 협박에만 응답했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필요로 하시는 때에 네 하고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정의로우시기에 우리는 순종만 하면 됩니다. 결국 우리들이 어떤 일이든 일을 선택하거나 결정하는 원칙은 두 가지입니다. 진리와 상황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비추어 본 옳고 그름에 따라 피할 때와 갈 때, 그리고 돌아갈 때를 선택하거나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택과 결정이 늘 올바른 것만은 아닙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오만입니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인정한다면 어쩌면 주님의 인도를 더 잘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피할 때일까요? 가야 할 때일까요? 아니면 돌아가야 할 때일까요? 이처럼 매일 선택의 지점에 서 있는 우리의 삶은 긴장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거룩한 긴장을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긴장은 주님의 스릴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민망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 긴장으로 가득 찬 이 선택의 시간, 이 선택의 때를 즐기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때를 알게 하옵소서. 갈 때와 멈출 때, 할 때와 기다릴 때를 깨닫게 하옵소서. 그리고 되돌아설 줄도 알게 하옵소서. 하여 믿음의 사람이게 하옵소서. 하여 복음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